예전에 거금 투자해서 장만했던 노트북이 있었는데 애지중지하던 물건이었는데 우리 집 셋째가 노트북 허리를 접어버려서 완전 분리가 되어버렸습니다. 모니터와 본체가 완전 분리되었죠. 그래서 완전 멘붕 왔던 기억이 있는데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몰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일단 망가진 것이 엘시디 백커버, 엘시디 베젤 커버, 축커버 스트립, 그리고 액정 모니터였는데 엘시디 커버들은 중국 직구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액정은 노트북 액정 판매 사이트에서 주문을 해서 수리를 마쳤습니다. 전원을 켜서 확인을 해보는데 이제 잘 될지가 걱정이었습니다. 전원도 적당히 들어오고 노트북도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수리가 완전히 끝났습니다. 예전에 액정과 본체가 분리된 것을 수리를 다 했는데 사용하다 보니까 키보드가 안 쳐지고 그 다음에 이제 자동으로 혼자서 막 눌러지는 것이 있더라고요. 키보드가 이제 망가진 것 같습니다. 그때 망가질 때 한꺼번에 같이 망가졌는지, 그래서 중국 직구 사이트에서 이제 구매를 해서 오늘 또 심각한 어려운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제 분해에 들어갑니다. 뒤에 나사를 빼서 이제 뒷판을 뜯어냈습니다. 이제 방열판하고 이쪽에서 키보드를 분리를 해야 됩니다. 이제 배터리를 분해해주고 보면은 요것이 이제 키보드입니다. 이쪽으로 아래쪽에 보드에 깔려 있는데 이 보드 자체를 전부 뜯어내야 합니다. 작업이 뭐 엄청나죠?
쿨러와 이제 방열판을 빼내니까 이제 완전 분해 끝이 보입니다. 씨피유도 보이고. 짜잔, 이제 키보드가 보입니다. 이제 보드에서 이제 키보드를 분리를 하고 지금 작업은 망가진 키보드에서 어, 자판 글자들을 빼내서 이제 새로 고친 키보드에 이제 조립하는 과정입니다. 원래는 영문 키보드 돼 있는 것을 스티커를 붙여서 사용하려고 그랬는데 망가진 키보드 자판을 빼내서 새로 구입한 자판에 껴보니까 정확히 맞더라고요. 그래서 한글 부분, 한글이 인쇄된 부분을 빼내서 새로 구입한 곳에 이제 끼워서 사용하려고 이렇게 분리하는 작업 중입니다.
새로운 키보드 분리할 때는 망가지면 안 되니까 조심스럽게 하나하나씩 잘 빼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망가진 곳에서 빼낸 키보드 자판을 빼내서 끼우니까 정확히 맞더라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다 했습니다.
조립을 이제 마쳤습니다. 노트북을 켜봐서 제대로 되는지, 타이핑은 제대로 되는지 이제 점검 중입니다. 파워는 제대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전원은 제대로 켜졌고 이제 영상 플레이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음악이나 소리도 잘 나오고 이제 글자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글자가 안 쳐지거나 자동으로 아무런 글자가 막 쳐졌었는데 그 증상이 키보드가 망가져서인지 한번 키보드를 교체했으니까 한번 쳐보겠습니다. 영어 잘 쳐지고 한글도 잘 쳐지고 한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음, 한자도 잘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키보드 교체 성공!